안녕하세요. 저는 솔빛중학교 이 학년 십 반 구민지입니다. 저는 유치원 때는 그림 그리고 그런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화가가 꿈이었고, 초등학교 일 학년 때는 엄마 아빠 이빨 고쳐주고 싶어가지고 치과 의사가 꿈이었는데, 초등학교 사 학년, 오 학년 그때부터 연기자라는 꿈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드라마나 영화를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따라하기도 되게 많이 해봤고 친구들이랑 상황극도 되게 즐겨 했었는데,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아빠 지인 통해서 촬영 기회가 오게 됐는데, 그래서 그냥 경험이다 싶어가지고 그냥 촬영을 해봤는데 되게 즐겁고 흥미가 생겨가지고 그 이후로 촬영도 많이 나가보고 학원도 다니면서 배우면서 계속 즐겁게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뮤지컬 노래도 배워가면서 특기도 많이 만들고 그러면서 연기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배우고 연습하고 있어요. 그리고 서-, 예전에는 배우를 꿈꾸기 전에는 성격이 되게 낯가리고 되게 그랬었는데, 촬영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도 만나게 되다 보니까 성격도 더 활발해지고 낯가림도 좀 줄어들고 그러면서 변해간 것 같아요. 연기를 한 좀 사, 오 년 그 정도 하다 보면 보통 그 시, 그 시기에 포기하는 사람들도 주변에서 되게 많았었는데, 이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잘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좀 오래 하다 보면 결과도 안 좋을 때도 많았어가지고 약간 오디션 같은 것도 보면서 좀 심사위원 그 반응이 별로거나 좀 결과가 좀 안 좋으면 계속 오디션이 떨어지다 보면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래서 약간 그럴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앞으로 다재다능하고 준비가 늘 되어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다재다능해가지고 모든 역도 소화시킬 수 있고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고 준비가 늘 되어 있어서 언제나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